안녕하세요. 트렌드를 읽어주는 뉴욕걸즈입니다. 오늘은 케이블 니트 코튼 스웨터 색상 비교인데요. 추가로 우리 고윤정님, 조이님, 리아님처럼 옷 좀 입는다 하는 분들의 코디 사진도 제가 같이 가져왔으니까 실제 색감이랑 입었을 때는 또 어떤지 그 느낌을 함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미국 폴로 공홈에서 구매한 제품들이고요. 국내 가격은 성인용 23만 9천 원이고 boys도 16만 9천 원이에요. 비싸죠. 미국 공홈에서는 얼마 주고 샀느냐? 17.49불, 2만 원대예요. Oh my god. 폴로는 제발 해외 직구에서 구매하셔야 돼요. 결제가 어렵다? 그러시면 뉴욕걸즈 폴로 결제 대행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케이블 니트 코튼 스웨터는 boys 사이즈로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구매하실 때 컬러 고민이 가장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골고루 준비를 했습니다. RL 네이비입니다. 이 RL이 랄프로렌의 약자인 것 같아요. 그만큼 폴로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그 네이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차분하고 약간 딥한 컬러의 남색입니다. 배우 홍수준님과 고윤정님도 이 네이비 컬러의 폴로 니트를 입으신 적이 있더라고요. 톤이 차분해서 입었을 때 느낌도 지적이고 차분한 느낌이 나요. 어떤 아이템이랑도 좀 무난하고 약간 데일리한 코디로 좀 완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 다음은 기본에 충실한 정직한 검정색이에요. 네이비 컬러하고 비교를 좀 해드리면 둘 다 어두운 컬러지만 같이 이렇게 놓고 보니까 차이가 좀 확실히 느껴지시죠? 평소의 스타일에 따라서 편하게 선택하셔도 무리가 없는 색상들이에요. 다음은 이 두 가지 컬러의 레드 컬러를 좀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RL 2000 레드, 스타보드 레드 이렇게 두 가지인데 폴로가 색상이 정말 다양하고 사진만으로는 좀 비교가 힘들 때가 많아서 제가 함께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2000 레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렇게 고추장같이 약간 묵직한 느낌, 스타보드 레드는 체리빛이 섞인 약간 발랄한 레드 컬러예요. 두 가지 모두 약간 색감이 이렇게 쨍한 편이어서 코디를 잘해야 될 것 같아서 레드벨벳 조이님의 사진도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스타보드 레드 컬러의 중청을 매치를 하셨는데 빨간 상의 입을 때는 화이트 컬러를 맞춰 입는 편이거든요, 저는. 근데 이게 조이님처럼 그렇게 입어도 튀지가 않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짜잔! 아슬레틱 그린입니다. 톤이 좀 약간 잘 맞는 분이 입으시면은 얼굴에 형광등이 쫙 켜진 그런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는 컬러인데요. 데님이나 밝은색 면바지에 같이 매치하셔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취향에 따라서는 과감한 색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참고하시라고 사진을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초록색 폴로 니트를 화이트 팬츠랑 코디한 적이 있으시더라고요. 적당하게 이렇게 핏된 사이즈라서 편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가 납니다. 밝은 색이 아니더라도 채도가 낮은 색상의 하의랑 좀 입어보시면은 이게 무리 없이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다음은 옐로우 컬러입니다. 밝은 색이라 그런지 꽈배기의 짜임도 굉장히 잘 보이죠? 그래서 더 이 포근한 느낌? 사랑스러운 느낌? 뭐랑 같이 코디하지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사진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나나님, 엑시님이 이 노란색 폴로 니트를 또 입어보셨더라고요. 지금 보여드린 제품이랑 색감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노란 컬러여서 가져와 봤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컬러인 하버 아일랜드 블루입니다. 이게 참 되게 오묘한 색깔 같아요. 그냥 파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약간 하늘색에 좀 가깝고 하늘색에 약간 파랑이 한두 방울 좀 섞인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될까요? 화이트 팬츠나 이렇게 스커트랑 입으면은 딱 그 포카리 스웨트 느낌. 데일리로 입을 때는 이 제니님, 신예은님처럼 어두운 계열의 하의랑 입으면 그런 무난한 느낌으로 좀 코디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랙과 조합이 또 시크하고 되게 쿨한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7가지 컬러를 다양하게 보여드렸는데 블랙, 화이트 같은 무난한 컬러도 좋지만 새로운 컬러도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과감하다? 좀 약간 부담스러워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코디 사진 보니까 도전 못할 컬러는 없어 보이지 않나요? 어떤 색상이 좋을지 여러분들의 선택이 더 쉬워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폴로는 사이즈랑 컬러가 예쁜 건 국내에서 대부분 품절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직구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에는 아마존페이도 가능하다고 해서 예전보다는 폴로 직구가 훨씬 쉬워진 편이지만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희 뉴욕걸즈에서 결제 대행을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문의도 해주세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11장의 저희가 할인 쿠폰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폴로 니트 색상 쭉 리뷰 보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트렌드와 또 다른 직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